Yes.
Actually,
Do you want to sit down? I'll just write down their email.
From this baggy long sleeve. Or sometimes I pick from this pile.
Don't forget your 12. Oh, wait, no, no, no.
We have a one?
Because you can't play your 12, so.
Come on. No nines.
와, 진짜 오랜만이다. 코키틀람 뚝배기. 배가 고프다.
탕을 3개 열려 같이 넣는다고?
네. 갈비탕 미쳤어. 설렁탕, 곱창 순두부. 이거는 도토리묵. 끓으면 넣을 거예요. 와, 양 진짜 많네. 아, 간이 안 되어 있어요? 도토리묵은 직접 만드시는 건가? 그렇겠지? 아. 와우, 떡볶이. 계란도 있고. 원래 즉석에는 이렇게 튀김을 눅눅하게 먹어요. 혹시 오빠가 튀김을 뾰족하게 먹고 싶을까 봐 좀 남겨놨어.
응. 언니가 불 줘볼래?
응. 나 원래 김치 안 먹는데. 그지?
응.
그래도 하치김치가 제일 맛있어.
그래서?
It's okay. 자기 혼자 문 열고 나가고. 버르장 머리를 고쳐주겠다.
<laughs> 아, 주차 어디다 하라고 연락 왔었는데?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원래 하던데? 파리바게?
그치. 근데 왜 또 반팔 입었어? 이렇게 눈이 왔는데?
와시카
나 진짜 못 살아.
쪽팔리게 살아.
그거 뭐야, 잠바 입을 거예요? 수염 안 밀었어? 아니, 왜 이렇게 preparing이 안 되어 있지? Preparation이.
I'm Canadian. You're Korean.
와, 근데 눈 많이 녹았다. 여러 군데 지점이 있는 스시집인데 먹어보라고 저를 초대해줬어요. 이렇게 gift card도 주셨어요. 너무 맛있어요.
맞아? 밥이 너무 커.
밥이 너무 커? 와, 진짜 큰데 이거? Wow. 맛있는데? 약간 불맛도 나고. 진짜 커. 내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커. 이거 한 3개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이거를 먹는 거래요. 무슨 맛인데 딱딱하지 않아?
한입 먹어봐.
비려? 여기 니기리와 사시미가 맛있어요. 여러분, 여기 와서 드세요. 사시미 진짜 맛있었고 니기리 진짜 맛있었고 롤도 다 맛있었어.
이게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 니기리 먹으러 온 거야.
오, 진짜? 오빠 친구들이랑 여기 오면 되겠네. 거기 말고.